안녕하세요, 마블쟁입니다. 얼마 전 스파이더맨 파프롬홈 예고편이 공개되고 사람들의 가장 큰 궁금증은 당연 어벤져스 사와의 연결점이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번 예고편으로 왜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시간여행이 더욱더 확실해졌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마블쟁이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자, 먼저 우리가 아는 확실한 점은 칠월에 개봉할 스파이더맨 파프롬홈의 타임라인은 어벤져스 엔드게임 이후라는 점입니다. 인피니티 워에서 먼지가 되어 사라진 스파이더맨은 이 어떠한 방법으로 무조건 엔드게임에서 우리의 곁으로 돌아온다는 것인데요. 이 말은 즉 어벤져스 엔드게임에는 구십구 퍼센트로 시간여행이 있을 것이며 이걸로 인해 마블의 새로운 타임라인이 형성된다는 강력한 추측을 해볼 수 있는데, 이번 예고편에 어떠한 점들이 이걸 더욱 확실하게 했을까요? 스파이더맨 홈커밍 마지막은 이렇게 피터는 메이 숙모에게 자신이 스파이더맨이라는 사실을 들키면서 끝나게 됩니다. 예고편을 보게 되면 예고편 시작은 메이 숙모가 피터의 스파이더맨 활동을 완벽하게 인지하고 있고 지지하는 것 같은 모습들이 스파이더맨 홈커밍과 뭔가 바로 이어지는 느낌이 강렬하게 드는데요.
What just happened?
이 또한 메이 숙모가 유럽으로 떠나는 피터에게 챙기라고 한 수트는 인피니티 워에서 등장한 아이언 스파이더 수트가 아닌 홈커밍에서 등장한 일반 수트입니다. 이 마블이 과연 그냥 이 수트를 예고편에 등장시킨 걸까요? 이런 사소한 것들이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시간여행을 더욱더 확실하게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예고편에 등장한 피터 파커의 여권에는 연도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것 또한 어벤져스 엔드게임에서 시간여행이 유력했기 때문에 마블이 타임라인을 숨기기 위해 한 행동이라고 거의 확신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권에 대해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십일월에 토니와 피터의 대화를 기억하시는 분들은 요 대사를 기억하실 겁니다.
You got a passport?
Uh, no, <laughs> I don't. I don't even have a driver's license.
You ever been to Germany?
No.
자, 당시 피터는 여권도 면허도 없는 평범한 고등학생으로 이 토니의 영입으로 인해 캡틴을 막으러 독일로 떠나는데요. 분명 이때 독일을 가기 위해 여권을 만들었을 텐데 지금 다시 여권을 만든다는 것은 시간여행으로 인해 시빌워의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아닌가? 그냥 여권 없이 독일에 갔나? 뭐 저의 지극한 개인적 개소. 예고편을 잘 보면 스파이더맨 뒤로 어벤져스 타워가 있어야 할 건물이 현재 공사 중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건물도 먼지가 되어 없어지고 그런 건 아닌데 이건 무슨 의미일까요? 마블쟁의 추측으로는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시간여행은 분명 타노스가 처음으로 지구에 일에 개입했던 어벤져스 일 편의 뉴욕 전투가 중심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여행이 있더라도 뉴욕은 그대로 망가질 것이며 그렇게 망가진 스타크 타워 또는 어벤져스 타워가 다시 재건축이 되는 것이 아닌가 추측해봅니다. 이 많은 추측이 나오는 부분이니 이 부분에 대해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에 적어주세요. 예상대로 닉 퓨리는 이번 스파이더맨 영화에도 등장합니다.
So nice to finally meet you, Spider-Man.
닉 퓨리와 마리아 힐과 함께하는 피터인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바로 피터가 새로 입은 스텔스 수트에 이 쉴드의 마크가 박혀있다는 것입니다.
You get in trouble?
다들 알다시피 쉴드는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 이후 없어진 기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쉴드의 마크가 있다는 것은 쉴드라는 기관이 다시 존재한다는 말인데요. 분명 엔드게임의 시간여행으로 인해 쉴드가 다시 돌아오고 닉 퓨리와 마리아 힐은 분명 쉴드의 요원으로 이 영화에서 일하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럼 콜슨 요원도 다시 볼 수 있겠네요.
So that's what it does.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많은 추측들이 있었으니 여러분들의 생각을 많이 많이 댓글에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